자, 지금부터 듣는 수학적 귀납법. 수학적 귀납법은요, 시험에서 수능 문제에서 적게 나오면은 두 문제, 많이 나오면 세 문제 정도 관련성이 있고요. 수열 전반적으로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하는 파트에서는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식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 두 가지를 배우는데, 첫 번째 얘는 그거를 배우기 전에 이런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자연수를 이제 수학적으로 자연수를 정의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식으로 자연수를 정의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보면요. 자, 1은 자연수의 원소이다. 이렇게 정의했어요. 맞죠? 그 다음에 A가 자연수의 원소이면 A 플러스 1도 자연수의 원소이다. 딱 이 두 줄을 이용을 해가지고 자연수 전체가 정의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1, 2, 3 해가지고 점점점 하던 거를 수학적인 논리 방식에 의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자, 보세요. 1은 자연수의 원소다라고 했으니까 1이 일단 들어가죠. 그 다음에 1이 자연수의 원소이면 1 더하기 1인 2도 자연수의 원소가 돼요. 그지? 그 다음에 2가 다시 들어가면 2가 자연수의 원소이면 3도 자연수의 원소이다 하면서 순차적으로 도미노 쓰러지듯이 쭈루루루루룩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자연수의 귀납적 정의라고 한다고요. 맞니? 그래서 이러한 방식들을 어디다 활용하냐면 증명하는 방식과 어디냐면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방식에 사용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얘를 토대로 해서 첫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냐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식. 어디다 쓴다? 증명 방식에 쓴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증명하는 구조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P1이, 자, 얘를 증명, PN이란 명제가 있습니다. 아, 정확하게 써줄게요. 그냥 명제가 있어요. 명제 PN이, N이 있는데, N이 자연수 전체에서 성립함을 보여라 라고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얘를 증명을 할 때 논리 구조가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어떻게 가냐면요. 먼저 첫 번째 단계에서 어떻게 하냐면 P1이 성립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뭐 수식이 나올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clears throat> P1이 성립함을 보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계가 중요한데, 두 번째 단계에서 P, K 항이, K번째 항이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한다는 가정하에 무엇을 증명하면 되냐면 그 다음 항인 K 플러스 1항이 성립함을 보이면 됩니다. 자, 이러면 증명이 끝난 거예요, 그냥. 왜 그러냐면요. 잘 보세요. 지금 왼쪽에서 봤던 자연수 정의하는 것처럼 어떻게 되냐면요. 얘도 보세요. 자, 지금 P1이 성립하는 것을 보였죠? 맞죠? 그러니까 P1은 성립을 했어요. 맞죠? 그런데 P1이 성립한다라는 가정하에 <clears throat> K에 1이 들어가면 P2가 성립함을 보여놨죠. 그러니까 P2도 자동으로 성립을 하는 것을 도미노 쓰러지듯이 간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P2가 성립한다라는 가정하에 P3가 성립하는 거 보여놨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서 자연수 전체가 성립하는 것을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니? 이게 바로 무엇이냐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구조입니다. 알겠죠? 간단하게 예제를 하나 봅시다. 요거는 조금 이따가 조금 더 화살표를 내려서 그릴게요, 선생님이요. 얘는 엑스트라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보시면요. 예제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점점점 해서 2n-1항까지 합이 얼마가 되냐면 n제곱이 된다. 그지? 그런데 얘가 자연수 전체에서 n에 대하여 항상 성립함을 보여라. 증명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온 거예요. 되게 간단한 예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수능에도 나오지도 않고요. 내신 시험에서 쉽게 낸다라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알겠죠? 자, 그러면 솔루션 봅니다. 솔루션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얘는 먼저 이 명제가 있죠. 그지? 맞아요. 명제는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문장 또는 수식입니다. 수식도 명제가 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지금 보면은 이 식을 보면은 일단 n이 1일 때 성립하는지 보자고요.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2 곱하기 1-1이고요. 우변은 1의 제곱이니까 성립합니다. 왜냐면요. 1의 제곱, 1의 n제곱이라고 썼네. 미안. 1의 제곱 성립합니다. 맞죠? 그죠? 얘는 2-1이니까 1이고 얘는 1의 제곱이니까 1이니까 성립한다. <clears throat> 이게 첫 번째 단계다 이거야. 그럼 1항일 때 성립하는 거 보였다 이거지. 그러면 두 번째 단계에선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그러면 어떤 식이 성립을 하게 되냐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점점점에서 2k-1은 얼마가 성립을 한다? k제곱이 성립한다 이거야. 맞니? 자, 그런데 잘 봐봐. 우리가 k 플러스 1항일 때도 성립함을 보여야 되지. 그지? 그러면 각자 그 다음 항을 더했을 때 이 기본 원리랑 똑같이 맞아 떨어지는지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네들한테 각각 그 다음 항이 얼마야? 얘는 2가 늘어나야 되잖아.
K 2K 플러스.
그지? 공차가 2잖아. 그러니까 2k-1에다 그 다음 항은 2k 플러스 1이 된다고. 이 녀석을 좌변과 우변에 각각 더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를 더해준 것을 써보면, 알겠지? 써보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점점점에서 2k-1 더하기 2k 플러스 1이 되고, 우변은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면서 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된단 말이지. 자, 지금 얘는 k 플러스 1 항이지. 맞아? k 플러스 1항까지 더했더니 k 플러스 1의 제곱이래. 그지? 그러면 얘는 n이 k 플러스 1에서도 성립하는 것을 보인 거야, 안 보인 거야? 보여준 거지? 성립. 그러면 여기서 증명이 끝나, 사실은. 나중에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자동으로 도미노 쓰러지는 것은 논리 방식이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은 할 필요 없지만 굳이 예쁘게 답을 써준다면, 맞죠? 그러므로 얘는 위식은 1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에서 2n-1이 n의 제곱이 되는 것은 자연수 전체에서 성립한다. 성립. 이렇게 해서 보이는 방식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식이 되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수학적 귀납법은요, 최근 내신 대비 문제 나오는 트렌드하고 수능 문제 트렌드하고 완전 달라졌어요. 알겠니? 내신 대비는 아직까지 옛날 문제집이나 문제 형태를 따라가고 있는데 수능 트렌드가 이 문제가 꼭 한 문제씩 나오거든요, 수능에서요. 그런데 문제 유형이 바뀌어버렸어요. 어떤 식이냐면 옛날에는 찍을 수도 있게 냈는데 요새는 찍을 수 없게 냅니다. 그 다음 수학적 귀납법에 관련된 문제를 철저하게 증명을 하는 방식으로도 내긴 하지만 요새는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빈칸 채워넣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나중에 실전 문제 보면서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분석합시다. 지금은 기본 개념이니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식이 존재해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처음에 얘기했지만 얘가 두 가지 형태로 쓰인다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식에 쓰이고요. 두 번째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 어떤 수열이 있으면 얘를 정의하는 방식이에요. 귀납적 정의에 사용된다.
이게 두 번째죠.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사용된다. 그럼 얘는 어떤 방식을 이용을 하냐면요. 잘 봐요. 첫 번째 항을 정의해줘요. 지금 딱 보면은 계속해서 첫 번째 항 정의해주고 뒷항과 앞항의 관계를 설명을 해주죠. 맞지? 그 다음에 수학적 귀납적 증명에서도 첫 항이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고 K항과 K 플러스 1항이 모두 성립하는 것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할 땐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냐면 A1이 정의되고요. 그 다음에 AN 플러스 1항과 AN항의 관계를 밝혀줘요. 알겠니? AN항의 관계를 밝혀줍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수열이 다 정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녀석을 뭐라고 하냐면 흔히 점화식이라고 불러요. 점화식. 정화식이 아니라 점화식입니다. 점화. 알겠지? 뭐 점등하자, 점화하자 뭐 이러잖아요. 점화식입니다. 그러면 예제는 얘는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이거예요. 잘 봐. 예제. 맞아? 아, 요거 좁으니까 이쪽이 아니죠. 여기 남네. 여기 좀 남네. 예제 여기 한번 봅시다. 자, 보세요. 예제. 첫 번째 항은 1이다. A1은 1이다. 그지? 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할게. AN 플러스 1항은 AN항에다 2를 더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게 선생님이 예전에 뭐라고 그랬지? 자, 잘 봐. 등차 수열임을 알게 해주는 힌트라고 했었지. 맞니? 왜냐면 그때는 점화식이라는 용어를 못 썼단 말이야, 선생님이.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노트에 필기를 할 때 등차 수열임을 알게 해주는 힌트라고 그랬잖아. 왜? 전항에다가 2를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된다. 그리고 2는 계속해서 일정하니까 2씩 더해지는 수열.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란 말이야. 그지? 그런데 그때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지? 등차 수열임을 알게 해주는 힌트란 용어를 썼지? 그런데 이제는 얘는 등차 수열 점화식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AN은 쉽게 구할 수 있겠네? 첫 번째 항은 1, 그지? n-1에 공차는 얼마? 2. 그래서 정답은 2n-1이다라고 찾아줄 수 있게 하는 게 요 부분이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해 놓은 것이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지금 여기까지 일단 필요한 거 다 메모하세요. 이해됐어요?
끝이에요? 쉬어요?
녹화 중이거든.
뭐 그런 거 언제부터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잖아요.